안녕하세요. 인천 새말초등학교 교사 김승환입니다. 2021년 동부생태환경교육 체험 프로그램인 소래습지에서의 하루를 프로그램 사이트와 함께 설명드리고자 합니다. 본 사이트를 함께 보시면서 이 사이트를 프로그램에서 어떻게 활용하실 수 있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 사이트를 설명드리기 전에 먼저 해주셔야 될 일이 있습니다. 바로 이 작년에 승기천에서의 하루에서 설명드렸던 두들AR을 설치해 주신 것인데요. 두들AR은 여기 설명이 되어 있는 것처럼 GPS를 기반으로 사진과 설명을 삽입할 수 있는 그런 프로그램입니다. 그래서 저희가 소래습지에서의 하루에 등장하는 생물이라든지 아니면 장소에 대해서 중요한 장소를 미리 AR 자료를 심어 놓았습니다. 그래서 학생들과 함께 이 AR을 설치하셔서 장소가 아무래도 넓기 때문에 AR 이용해서 이곳이 어디인지를 요 두들AR로 확인하실 수가 있으십니다. 네. 그래서 프로그램 적용 전에 요 AR을 설치해 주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이어서 프로그램에 대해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작년 승기천의 하루에 이어서 지금 이 소래습지, 올해는 이 소래습지에서의 하루를 진행하는데요. 소래습지는 아시는 것처럼 남동구에 위치한 습지로서 논현동과 서창동 사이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소래습지 생태공원에 오시는 방법은 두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정문을 이용하시는 방법, 두 번째는 동문을 이용하시는 방법인데요. 정문 같은 경우에는 논현동 옆에 또 이 소래어시장 옆쪽에 위치하고 있고, 동문 같은 경우에는 서창동에 위치하고 있으며 한빛초와 서창 에코 에비뉴 아파트 옆쪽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정문 같은 경우는 주차할 수 있는 공간이 충분히 있고요. 동문 같은 경우는 주차장이 없긴 하지만 서창동에서 하시는 분이라면 더욱 쉽게 접근하실 수 있는 곳이라고 생각됩니다. 이번에 생태체험 코스는 총 3코스로 준비가 되었고요. 작년 같은 경우는 1코스부터 4코스까지를 쭉 돌아보시거나 또는 선택해서 코스를 돌아볼 수 있도록 구성을 하였는데요. 이번에는 작년과 달리 굉장히 소래습지가 크고 한 번에 돌아보기가 너무 장소가 넓기 때문에 코스를 아예 나누었습니다. 그래서 1코스에서는 소래습지 생태 전시관 그리고 갯벌 생물, 나무들을 관찰할 수 있게 구성하였고, 2코스에서는 염전터 그리고 염생식물 그리고 갈대와 모세다를 관찰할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 그리고 3코스 같은 경우는 이 기수습지와 염수습지 그리고 요 그 염전 저수지를 돌아다니면서 관찰하시는 코스인데요. 여기서 살고 있는 소래습지의 텃새와 철새를 관찰할 수 있도록 코스를 구성하였습니다. 각 코스별로 활동 시간은 1시간에서 1시간 30분 정도 구성하였고요. 코스별로 준비물이 따로 있고 그 다음에 활동지가 따로 있으니 각 코스별로 제공되는 그 활동지를 미리 진행하시기 전에 다운받으시면은 프로그램을 적용하기 좋으실 것 같습니다. 네, 요거는 두들AR 사용법인데요. 스마트폰에서 두들AR을 어떻게 사용하는지 잘 나와 있어서 학생들과 함께 읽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또 그 다음에는 생태체험 시 주의할 점이 나와 있는데요. 네, 저희가 지금 현재 우리가 코로나19 상황이 아직 끝나지 않기도 하였고, 네, 그리고 야외에서 하는 활동이다 보니까 이런 안전수칙 같은 걸 한번 읽어보고 나서 진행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작년에 이어서 이벤트도 함께 진행을 하는데요. 동아리별 학생 보고서를 중등교육과 이선옥 장학사님께로 아이스톡으로 보내주시면은 첫 번째 이벤트가 진행이 되고요. 두 번째 이벤트 같은 경우는 본 프로그램을 모두 마치고 나서 구글 사이트에서 프로그램으로 마지막에는 설문지가 구성되어 있습니다. 해당하는 설문지를 작성하셔가지고 응답을 해주시면은 추첨을 통해서 소정의 상품이 지급될 예정입니다. 네, 그래서 여기 1코스, 2코스, 3코스 선택하신 코스를 이 중에서 클릭하셔서 진행하시면 되겠습니다. 먼저 1코스부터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1코스에서는 보시는 것처럼 사이버 전시관, 나무, 갯벌 체험이 진행되고요. 이 코스에서는 이 세 개를 모두 체험하실 수 있도록 구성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가장 먼저는 여기 있는 소래습지 전시관을 먼저 둘러보시고요. 그러고 나서 그 소래습지 전시관 바로 앞에 있는 나무들이 있습니다. 그 나무들을 관찰할 수 있도록 구성하였고요. 마지막 갯벌은요. 정문을 따라서 밖으로 나오시면은 여기 주차장이 있습니다. 주차장의 옆편에는 데크로 구성된 공간이 있는데요. 바로 이곳과 이곳입니다. 여기서 갯벌에서 있는 생물들을 관찰할 수 있도록 코스를 구성하였습니다. 네, 그래서 여기 있는 걸 보시면서 생태 전시관에 대한 내용을 쭉 기록을 하였습니다. 그래서 함께 학생들과 함께 보시면서 소래습지에 대해서 알아보시고 생태 놀이 하시고 이곳에 참여를 해주시면 되겠고요. 그러고 나서 다음 코스인 나무 코스로 진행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나무 코스 같은 경우는 전시관에 바로 나와서 전시관 주변에 위치하고 있어서 요 순서대로 진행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마찬가지로 사이트와 함께 쭉 진행해 주시고요. 그 식물의 위치를 찾기가 아무래도 좀 어렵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 소래습지의 대표 나무 중에서 곰솔, 순비기나무, 모감주나무, 위성류, 해당화 이런 것들이 있는데요. 요것들을 바로 찾기가 힘들기 때문에 저희가 미리 두들AR로 해당 나무들을 심어두었습니다. 특히 저희 이 소래습지 같은 경우는 많은 시민들이 와서 함께 쉬는 공간이기 때문에 저희 프로그램 말고도 다른 분들께서 심어놓은 AR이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그걸 구분할 수 있도록 해당하는 사진 위에 이렇게 주황색 띠를 만들어 놨습니다. 그래서 주황색 띠가 있는 것이 저희 프로그램에서 올린 사진이고요. 특히 여기 있는 5개 나무들도 이런 식으로 사진이 구성되어 있고 그 다음 위에 주황색으로 이렇게 표시가 되어 있는데요. 해당하는 거를 이 두들 AR로 찾으셔가지고 다시 찾아가시면 해당 나무를 직접 관찰하실 수가 있으십니다. 해당 나무에 대한 설명은요, 저희 동부에 계시는 중학교 선생님들께서 설명해 주셨고요. 약간 이렇게 보시면은
자, 이 나무는 다 알고 있게.
이렇게 영상에 대해서 설명이 나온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또한 여기 있는 나무 말고도 소래습지 생태공원에 있는 나무 자료도요, 이렇게 저희가 파일 형태로 넣어두었는데요. 이걸 클릭하시게 되면 PDF 파일로 제공이 됩니다. 네, 이렇게 PDF 파일로 다운받으실 수가 있으시고요. 네, 이 자료는 은봉초 진재우 교장 선생님께서 제공해 주신 자료입니다. 네, 다음으로 나무에서 진행하는 생태 놀이가 담겨 있는데요. 이 중에서 선택하셔서 진행을 하시면 되고요. 이와 이렇게 옆으로 넘어가면은 생태 놀이에 대한 설명이 나옵니다. 이 생태 놀이를 보시고 학생들과 진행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이 생태 놀이한 사진을요, 여기 있는 패들렛에 플러스를 눌러서 함께 올려주시면은 저희가 많은 학생들이 함께 공유하는 시간을 가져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1코스의 마지막 순서인 갯벌 체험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갯벌 체험 같은 경우는 갯벌에서 볼 수 있는 생물에 대해서 나와 있는데요. 보시는 거, 지도에서 보시면은 약간 이렇게 툭 튀어나와 있는 두 개의 장소가 보이시죠? 요게 지금 나무 데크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여기까지 오시면은 요 장소에서 갯벌 생물들을 관찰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갯벌 생물에 대해서 또 영상에 대해서 쭉 이렇게 업로드를 해서 관찰할 수 있도록 하였고요. 이 갯벌 생물에 대한 활동지도 저희가 이렇게 수록해 두어서 해당 활동지를 미리 다운받고 출력하셔서 보시면은 좀 더 좋은 활동 가능하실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배운 내용을 마지막에 갯벌 방탈출로 해결하시면은, 갯벌 방탈출로 배운 내용을 확인하시면은 모든 1코스 순서가 마무리가 되게 됩니다. 이후에 꼭 요 설문 참여도 잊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설문 참여를 누르시면 설문 참여 페이지가 나오는데요. 이 페이지 들어가셔서 학생들과 함께 이 개인정보 수집 동의에 대해서 읽어보시고 동의를 하신 후에 진행하시면은 설문 참여가 완료되게 됩니다. 이어서 2코스에 대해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2코스는 소금밭 근처에서 자라는 식물들이라는 걸 주제로 해서 구성을 하였는데요. 이 코스는 1코스와는 달리 필수 코스와 선택 코스로 약간 나누어서 진행하였습니다. 염전 탐방 같은 경우는 모두가 할 수 있도록 필수 코스로 저희가 준비를 하였고요. 염생식물 관찰과 갈새, 억새, 모세달 관찰은 선택 코스로 구성을 하였는데요. 그 이유는 갈새, 억새, 모세달 관찰은 세밀화 그리기로 진행이 되고, 또 염생식물 관찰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앙금생성 반응이 중간에 실험으로 나오거든요. 그런데 앙금생성 반응 같은 경우는 중학교 2학년 이후에 과정이 나오기 때문에 학생들이 그 전에는 앙금생성에 대해서 또는 이온에 대해서 잘 모르기 때문에 그 이후 중학교 2학년 이후 학생들이 참여하기 좋은 그 탐구라고 생각을 해서 난이도별로 코스를 나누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난이도별로 염전 탐방을 해주시고, 그리고 두 개의 코스 중 하나를 골라서 진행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마찬가지로 이 코스도 활동지가 있는데요. 첫 페이지에 이렇게 활동지가 3개가 있습니다. 이 중에서 참여하시는 코스를 선택하셔서 출력해 주시고 해당 코스를 참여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이 코스는 먼저 첫 번째는 염전에 대해서 배웁니다. 그래서 염전에 대해서 위치가 어디에 있고, 그리고 어떻게 소금이 결정이 되는지 이렇게 표시를 하였고요. 다만 저희가 이 염전 저수지와 수로가 상당히 좀 멀기 때문에 학생들과 돌아보실 때는 여기 있는 느태 지역, 그 다음 결정지역, 소금 창고를 중심으로 좀 돌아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희가 두들AR에서도 여기를 심어두긴 했는데요. 근데 보시면 아시겠지만 여기가 상당히 좀 멀기 때문에 그 시간에 맞춰서 진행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학생들과 이 자료를 읽어보시면서 염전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 염전에서 사용하는 방법, 그 맨 마지막에 소금을 모을 때 토판인지 옹패판인지 사회판인지 이런 것들을 학생들과 함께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 있는 그 소금을 만들 때 쓰는 도구들이 있는데요. 이 도구들이 어디 있는지 찾기가 조금 어렵게 되어 있습니다. 얘가 보시면은 여기 보시면 소금 창고가 있습니다. 소금 창고 바로 옆에 여기 위치하고 있는데요. 현재 여기 좀 기자재가 쌓여있기 때문에 좀 찾기가 어려우실 수 있는데, 네, 이 결정지역 옆에 있는 소금 창고, 소금 창고와 결정지역 사이에 있는 공간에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여기까지 진행하시고 배운 내용에 대해서 퀴즈를 함께 풀면서 복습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저희는 코스별로 이게 실험이 있는데요. 아마 코스를 신청하시면 사전 준비물을 받으셨을 거예요. 이 코스 같은 경우에는 검은 도화지에 이렇게 크레파스로 글씨를 쓰고 또 드린 소금물로 이렇게 글씨를 써보게 하는데요. 원래는 염전에 있는 물을 직접 떠서 하면 좋겠지만 그거는 염전에 어떻게 보면 조금 피해가 될 수도 있는 부분이라서 저희가 미리 소금물을 준비해서 드립니다. 그럼 그 소금물로 면봉으로 이렇게 글씨를 쓰셔가지고 이 소금이 이렇게 말랐을 때 결정화되는 것을 확인하시면 되는 실험을 진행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이어서 기본 활동과 심화 활동을 여기서 선택하시면 되겠고요. 먼저 기본 활동부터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기본 활동 같은 경우는 그 소래습지에 나오는 식물들 중에 갈대, 모세달, 억새 이런 세 가지 식물이 있습니다. 근데 이 세 가지 식물이 모습이 비슷하기도 하고 그리고 구분하기도 좀 어렵습니다. 그래서 그거에 대해서 탐구하는 내용이고요. 이 세 식물에 대해서 저희가 구분하는 영상을 이렇게 업로드했습니다. 마찬가지로 이것도 저희 동부에 있는 중학교 선생님들께서 도와주셔서 영상을 제작하게 되었고요. 이 경우 시청하시기 전에 꼭 자막을 켜주셔야 됩니다.
자, 여기에서 억새하고 모세달을 구별할 수 있는 곳이 딱 여기 적당한 것 같아요.
자막을 켜주시면은 이런 식으로 영상에 대해서 자막이 나오니까요.
자, 아까 모세달은 보면, 자, 잎이 좀
학생들이 보기 좀 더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이어서 갈대와 억새, 모세달을 관찰하시고 그거 관찰하신 거를 기반으로 세밀화를 그리는 거를 저희가 진행을 합니다. 근데 저희가 이 링크를 중간부터 걸려고 했는데 구글 사이트 특성상 그게 좀 어려워서 여기 4분 30초부터 영상을 재생하시고 진행해 주시면은 세밀화 그리는 거에 대해서 자세히 설명이 되어 있습니다. 이후에 여기 패들렛을 클릭하셔서 그리신 세밀화를 패들렛을 이용해서 공유해 주시면 되겠고요. 이렇게 하면은 이렇게 그 기본 코스는 마치고 설문 참여 사이트가 나오게 됩니다. 이어서 심화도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심화 같은 경우는요, 저희가 염생식물을 기준으로 준비를 하였고요. 이 소래습지에는 여러 가지 염생식물이 사는데 대표적으로 통퉁마디, 그 다음에 해홍나물, 그 다음에 그 칠면초, 나문재 이런 것들이 서식하고 있는데요. 그 중에서 저희가 가장 찾아보기 쉬운 해홍나물과 그 통퉁마디를 대상으로 탐구를 진행하게 하였습니다. 그래서 두 식물에 대해서 영상을 확인하시면 될 것 같고요. 마찬가지로 자막도 켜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해당 식물에 대한 문제로 복습해 주시면 되고요. 이거는 저희 탐방로에서 조금 나가야 있는 식물이긴 하거든요. 안쪽으로 들어오시면은 그 나문재라는 식물도 관찰하실 수가 있는데, 네, 요거를 충분히 관찰하시고 나문재라는 식물도 함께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저희가 그 활동지에 염생식물로 소금 검출 실험을 구성해서 넣었는데요. 준비물을 저희가 염화은 수용액과 그리고 염화 수용액을 드릴 거거든요. 그걸 이용해서 그 염생식물을 잘랐을 때 염생식물의 단면에서 소금기가 맺어 있으니까 그 나트륨, 염화나트륨과 그다음에 염화나트륨과 그 질산의 수용액이죠. 질산 수용액이 서로 반응해가지고 흰색 앙금이 생성되는 앙금 생성 반응을 탐구해 볼 수 있도록 구성하였습니다. 네, 그래서 요거를 꾸러미 드린 걸 가지고 진행해 주시면 되는데요. 실험에 대한 설명은 이렇게 저희가 이렇게 슬라이드로 구성을 해서 만들어 놨습니다. 클릭해서 진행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기록하신 활동지 같은 경우는 앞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네, 잘 모으셨다가 저희 아이스톡으로 네, 이선옥 장학사님께 보내주시면 소정의 상품을 추첨하여 드릴 예정이고요. 이 코스 심화를 진행하시고 나서도 꼭 설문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저희 3코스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3코스 같은 경우는 저희 소래습지가 아무래도 그 새로 철새가 쉬었다 가는 곳으로 또 텃새들이 사는 곳으로 유명하잖아요. 그래서 새 이야기로 구성하였습니다. 3코스는 상당히 그 크기가 넓고 어떤 새가 언제 와서 관찰할 수 있을지 명확하지 않기 때문에 식물이나 거기 서식하는 동물들과 달리 언제 이동할지 모르기 때문에 주로 돌아다니시면서 그 망원경으로 관찰하는 거를 이렇게 저희 코스로 구성을 해서 넣었는데요. 그래서 이렇게 새를 관찰할 수 있는 포인트를 저희가 이렇게 두고요. 이곳에서 소래습지에 있는 이 조류들을 관찰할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 그래서 관찰하실 수 있는 주요 새들을 저희 영상으로 준비하였고요.
실제로는 그 계절에 따라서 또는 그 시간에 따라서 조금 관찰할 수 있는 새가 달라질 수 있으니까 먼저 망원경으로 관찰하시고 그 다음에 이 새가 어떤 새인지 영상을 통해서 알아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소래습지에서 만날 수 있는 새를 이와 같은 슬라이드식으로 구성을 했는데요. 슬라이드를 보시면서 소래습지에서 관찰할 수 있는 새를 이게 어떤 새인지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확인한 소래습지에 있는 철새와 텃새를 패들렛으로 함께 공유해 주시면은 좀 더 풍성한 활동이 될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런데 또 저희가 새만 관찰하면은 새를 운에 따라서 많이 관찰하실 수도 있지만 불행하게도 관찰하시지 못하는 경우도 있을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추가로 소래습지에 있는 솟대가 있거든요. 그 솟대에 대해서 한번 의미를 알아보고 그리고 솟대를 직접 만들어보는 활동까지 마지막 활동으로 넣었습니다. 그래서 요거는 저희 소래습지 생태역사관 옆에 보시면은 앉을 수 있는 공간이 있습니다. 그 앉을 수 있는 공간에서 이 솟대를 학생들과 함께 만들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마찬가지로 이렇게 진행하시고 설문 참여하시면은 프로그램이 종료되게 됩니다. 네, 이것으로 저희 2021년 동부 생태환경교육 체험 프로그램인 소래습지에서의 하루 사이트에서 어떻게 활용하실지에 대한 안내를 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